헉, 이런 게 가능하다고? 구찌 마몬트백에 지하철에서 김칫국물이 묻어 정신을 잃을 뻔한 충격적인 사고 썰이에요. 사실 대부분 사람들이 이거 잘못 알고 있어요. 명품백은 가끔 생기는 흠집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하잖아요. Nope. 김칫국물은 명품백 오염 중에서도 최악의 재앙이에요. 특히 밝은색 가죽에는 영구적인 빨간색 문신이 새겨지죠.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건 진짜 효과적인 방법이 따로 있거든요. 지하철에서 사람이 붐비는데 누군가 제 뒤를 스치고 지나갔어요. 그때 매콤한 냄새가 났죠. 직감적으로 가방을 봤는데 구찌 마몬트백의 예쁜 연핑크 가죽에 선명한 빨간 김칫국물 자국이 찍혀 있었어요. 그 자리에서 정신을 잃을 뻔했어요. 하지만 진짜 포인트는 이거 하나만 바꿔도 완전 달라져요. 순간 물티슈로 닦아야 하나 고민했지만 가죽 전문가들이 오염 즉시 물티슈는 절대 금지라고 했던 말이 떠올랐죠. 오염 부위를 닦지 않고 비닐로 감싼 채 명품 수선 전문점으로 직행했어요. 백만 원이 넘는 수리 견적이 나왔지만 그나마 빨리 대처해서 살릴 수 있었어요. 제가 직접 해봤는데 진짜 효과 대박이었어요. 지하철은 언제나 전쟁터라는 것과 오염시 대처법이 생명이라는 걸 깨달았죠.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저장해 두시고 써먹어 보세요.